완두콩을 심으려고 지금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. 무가 다섯 개만 남았어? 무 5개 남았어? 다 꺼냈었네. 퇴비 넣고 그러고서 밭을 만들어 놓고 갈 겁니다. 완두콩은 다음에 와서 넣어야 되겠어요. 날씨가 다음 주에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. 이게 땅은 이쪽 밭은 안 얼었지? 속은 안 얼었지? 여긴 어우 진짜 봄바람이 엄청 분다. 안녕하세요, 수니네 텃밭입니다. 저희 완두콩 직파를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남편이 이렇게 모를 부어서 심어보자고 그러네요. 저는 그냥 집에서 싹 틔워서 그렇게 심으려고 그랬더니 요새 날씨가 춥잖아요. 다음 주도 춥고. 3개씩 심습니다. 완두콩은 잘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. 그것도 많이 들어가네. 예, 완두콩 씨앗을 파종한 판이 있습니다.